골프 가자 시간입니다.
네, 50만 유튜버 에이미조 프로의 오늘 동생이 오셨나봐요. <laughs> 자, 우리 조정혜 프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옵쇼.
네, 안녕하세요. 명품 스윙 에이미조 프로입니다.
아,
아니, 안 본 새 이렇게 어려져서 오셨습니까? 네, 오늘 에이미조 프로 동생이 온 것 같아요.
어, 에이미조도 뭐 해요 요즘에?
아니요, 제가 오늘
네.
네.
눈화장을 일부러 좀 꾸안꾸 스타일로 하고 왔더니 다들 네. <laughs> 네.
꾸안꾸.
아, 예뻐요, 예뻐. 근데 더 어려 보인다, 이렇게 하니까. 나도 눈화장을 하지 말까?
그러게. 넌 보톡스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요?
그 표정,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 누나, 와, 진짜 비밀이 없어, 진짜.
<laughs> 아, 나도 모르게 나왔어.
와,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 김건모 노래. 자, 우리 그 옆에.
<laughs> 아무 말을 못하겠어.
<laughs> 듣고 왔다고.
애드립이 안 나와. 네. 다 터졌어요, 다, 지금. 그럼 나 보톡스 맞은 사람 된 거잖아.
그 옆에 보톡스 안 맞아도 이쁜 여자.
네. 네.
아.
<laughs> 제작국의 강지수 PD 함께합니다.
아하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옵쇼.
네, 안녕하세요. 꼴린입니다.
그래요.
아,
왜
뭐야?
발음이 좀 아니, 발음이.
사고 쳤어. 사고 쳤어. 아니, 발음이.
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저기 잠깐.
저 약간 골프 어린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오늘 오프닝부터 이거.
야, 오늘.
꼴초? 아, 잠깐만요.
<laughs>
아, 골프 초보입니다.
아, 꼴초도 이상해, 꼴초도.
그러니까.
네.
아, 이거 참, 이거 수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
아, 예. 야, 진짜 방송 20 몇 년 만에 이렇게 대형 사고 친 것도 처음이네.
아무튼. <laughs> 아니, 이성미 씨보다도 더한 사람이
네, 네, 네.
아, 네, 아, 네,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아, 좀.
역시 어서옵쇼의 PD답습니다.
그래요. 자, 이거 빨리 꾸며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꾸밀 수도 없고.
그럼요. 네.
아, 근데, 우리 또, 에이미조가 나오는 이 시간, 골프 가자 시간이잖아요.
네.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혹시 골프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었으면은, 우리 또 지금, 유튜브로 또는 카톡으로 여러분들 질문사항 올려주세요.
네. 연습하다가 잘 안 됐다.
그럼요.
필드 나갔는데 나는 계속 뒷땅만 쳤다. 뭐 여러 가지, 예, 여쭤볼 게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옆에 이제 프로님 있으면 막 뭐 물어보고 싶은데.
그럼요. 이럴 때 여러분들 질문하셔야죠.
네.
우리 또 골프계의 허준, 에이미조와 함께 하니까 말이죠.
네. 네. 오늘 침 놔드립니다. <laughs> 네.
그럼요. 뜸까지 놔줍니다.
네. 우리 마이크 허님께서 에이미 프로님 다운스윙 시 오른 다리를 어떻게 사용해야 정확한 체중 이동이 되는지요?
네.
자꾸 얼리 익스텐션 배치기를 하게 됩니다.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아, 다운스윙 시의 오른팔, 오른 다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저희가 가장 흔히 보는 배치기를 할 때 오른쪽 다리는 이렇게 움직여요. 오른쪽 다리가 이제 까치발을 번뜩 이렇게 들어요. 뒤꿈치가 바로 하늘로 네,
앞으로.
그게 제가 시범 보여줄게.
들어가요.
제가 주특기거든, 배치기는.
<laughs>
<laughs> 어떻게 이렇게 했다가 이거 아니야, 이거.
자, 배치기 나갑니다. 배치기. <laughs>
아, 아.
아, 저
아,
와,
주특기예요.
제대로 배치기다.
진짜 자연스러우신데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와, 연기가 아니었어요.
저건 연기가 아닌 것 같아요.
연기가 아니야, 이거.
와우, 와우.
네.
나 이거 아직까지 못 잡고 있어.
네, 그래서 오른쪽 뒤꿈치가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게 이제 배치기죠.
예. 그렇죠.
네, 근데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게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옆으로 롤링을 해야
네.
맞아, 맞아, 맞아,
된다.
아, 이렇게. 그래,
맞아.
롤링을 해야 된다.
맞아.
네.
예.
이렇게 되면 느끼실 거예요. 체중이 왼발에 많이 실리는 것을.
네.
그리고 힙가 앞으로 내밀어지지 않습니다.
해봐요. 이문수 씨 해봐요.
아이, 그거 잘하지.
네. 아까 배치기는 잘하던데.
야, 네가 하란다고 내가 할 것 같아?
<laughs> 할 거잖아.
<laughs> 아니야,
지금 막 일어나실라다 갑자기 <laughs>
<laughs> 할 거면서
이거야.
뜨끔하셨어요.
한다니까,
<laughs>
이거 배치기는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 가르쳐 주신 거는 요거고.
한다니까. 네. 이거. <laughs> 아, 그러네.
그럼
네.
오.
엄지발가락 이렇게.
아니, 그렇게 아시는 분이 왜 나가면 배치기를 하십니까? 네.
나도 모르게 그 습관이야.
<laughs> 근데 저도 배치기를 하거든요. 이게 초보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배치기가.
그러니까.
네, 사실 힙으로 파워를 내는데요.
네.
네.
이제 올바르게 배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척추 앵글을 잘 잡고 힙를 이제 돌리면서 체중 이동을 같이 잘 만들어내잖아요.
예.
근데 이 동작을 정확하게 모르는데 파워를 내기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네.
올바른 방향으로 하든지 아니면 앞으로 내미는 힘을 쓰든지.
그렇지.
그러니까요.
네, 두 가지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배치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근데 그럼 교정은 그러면은 오른 발가락 이렇게 롤링하는 거 그 생각을 자꾸 하면 교정이 될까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오른발 동작을 집중을 했을 때 이제 힙 모양이 좋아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개개인마다 이제 반응하는 그런 것은 다르기 때문에 오른발을 했는데 이게 안 고쳐진다.
네.
그러면 진짜로 그냥 힙 모양을 잡고 고쳐야 됩니다.
아, 손으로 잡고?
아니, 이제, 야, 채를 잡고 손으로 어떻게 잡고 공을 어떻게 치냐?
<laughs> 아니, 누군가 힙을 이렇게 잡아서 교정을 하냐 이거지.
어머, 누가 잡아줘.
<laughs> 조인성이 와서 해주면 좋겠다.
<laughs> 아, 너 싫대.
아, 진짜 정말.
<laughs>
네.
아니, 진짜 손을
네.
네.
잡는다는 건 뭐 코치님이 잡아줄 수도 있겠지만
네.
네.
약간 부분 연습이라고 하죠.
네.
풀스윙을 하면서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니고 딱 부분적으로 다운스윙의 힙가 정확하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step by step으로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이렇게 잡아준다.
그렇지. 어.
아.
그 다음에 풀스윙 안에 이제 이거를 apply를 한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나 혼자 잡는 거였군요.
네.
아, 네, 잡아주는 줄
<laughs>
에이미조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거를 안 잊어버리려고 막 노력을 해요.
알고. <laughs> 네.
그런데 공 앞에만 서면 백지가 돼버려.
네.
그 나도 모르게 배치기가 나오고 띠로리가 되고 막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시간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아,
그렇지만 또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드릴을 집에서 채 없이, 공 없이 이렇게 몸으로 거울 보면서 익혀주는 시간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어허, 그러니까,
네, 근육이 이제 올바른 동작을 조금 하다 보면 이렇게 백지장이 이제 공 앞에서 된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그런 때 또 가끔 기억을 해내요. 그러면 이제 느시는
아,
아.
거죠.
그렇지. 그게 이렇게 돼.
네.
이제 10번 중에 한 번이 기억이 나다가 10번 중에 두 번이 기억이 나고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계속. 그래.
브라보.
네.
그렇지.
정확합니다.
근데 지금
그러니까.
네.
10년을 가고
네.
네.
있으니 큰일 났다.
<laughs>
<laughs> 아이고, 아무튼.
아니, 10번 중에 한 번이 왔다가 다시 또 없어져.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맞아. 근데 지금 머리로는 이해하고 몸은 안 따라주니까 그것도 문제고.
네. 그러니까 이
그렇죠?
네.
배치기 이거 좀 고쳐야 돼요.
아,
맞아요.
자, 네.
자, 우리 사계절님이 또 질문인가요, 저거? 네.
정혜 프로님, 그린 주위에서 chip in 했는데 홀컵에 들어갔다 나와서 undulation 때문에 다시 홀컵으로 들어갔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되나요?
뭐야?
아, 예. 이렇게 맞고 돌아 나왔다가 이제 언덕이 가팔라서 다시 들어갔다는 말씀이신 것
네.
네.
같은데요.
그럼 들어간 거 아닙니까?
그럼 들어간 거죠.
그럼 good shot이야.
네.
자랑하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Chip in 했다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나 참.
그래, 자랑하기 있기 없기.
자랑도 여러 가지네, 정말.
네. 첼비스님이 골초. 아, 그런 뜻이라고. <laughs> 요번에 이민우 선수 PGA 우승했는데 너무 기쁩니다.
<laughs> 아,
제가 이민지 선수 덕후 팬이거든요. 이민우 선수, 이민지 선수. 네.
아, 진짜 멋있었어요. 저도 봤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애초에부터 이민우 선수가 아마추어 때부터 저는 팬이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LA에 시합, 되게 큰 시합을 하러 왔을 때 제가 DM을 보내서 인터뷰를 한 영상이 있어요.
네. 음. 어,
아마추어 때.
그러면 이제 에이미조 프로 들어가면은 이제 유튜브 들어가면 있습니까?
유튜브.
이 에이미조 이민우 치시면 나올 거예요.
아,
이민지 선수도 인터뷰를 했었고요.
이야.
그래요.
네네네네.
오, 유튜브 들어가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
옛날부터 될 줄 알았어요.
에이미조 유튜브에 들어가면 그 인터뷰까지 다 땄네요.
네, 네. 네, 스타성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또 실력이 너무 좋아서 저는 옛날부터 될 줄 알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자, 우리 첼비스님이 요즘 젊은 선수들 스윙이 보니까 백스윙이 많이 짧아진 것 같아요. 근데 비거리는 더 길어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라고.
그 존남도 그렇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짧잖아요.
네, 되게 간략한 백스윙을 많이 볼 수 있고요.
네.
그거는 이제 뭐 손목 모양, 손목을 이렇게 많이 뭐라 그러죠?
힌지 준다 그러지?
꺾는? 네, 많이 움직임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가 최대한 간결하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 올라가서 그대로 내려오는 걸 선호를 하는 거고요.
아, 네.
네, 하지만 코일은 맥시멈으로 다 꼬이기 때문에 파워는 똑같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오, 그렇군요.
네.
네.
아니, 근데 우리 저 에이미조, 저, 딴 때하고도 틀리게 진짜 눈 화장을 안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뭐 이상해. <laughs> 뭔가가 좀 허전해.
어려, 굉장히 어려 보여요. 그치. 에이미조 프로 동생이었다니까요.
<laughs> 지금 뭔가가 좀 허전한 것 같고,
<laughs>
아, 또 이렇게 눈 화장을 세게 안 하니까 또 말도 부드럽게 나오네요, 오늘은.
내가,
<laughs>
<laughs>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눈화장을 하시면 섹시하고 그냥 안 하시면 청순하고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아, 야.
오늘 강 PD 입만 열면 사고 치는데 하나 했다.
<laughs> 깜짝 깜짝 놀랐다.
하나 했다. 하나 했다. 괜찮다.
수습해야죠.
그랬지, 수습 잘했어.
섹시하다 그래서 난 또 깜짝 놀랄 뻔했어요.
아, 그러게, 수습 잘했어.
예. 그러니까.
근데 자, 오늘 그러면은 배울 게 뭔가요?
네. 네.
네, 사실 아까 전에 물어봐 주신 그 배치기 하고
오늘의 레슨?
예.
약간 연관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지난 시간에는 제가 임팩트 백을 가지고 파워 내는 방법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렇죠.
네네.
임팩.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임팩트 백을 때릴 때 내가 손 힘으로 때리는 것과 체중 이동 힘으로 때렸을 때 이게 힘이 엄청나게 다르다라는 걸 다들 이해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같은 맥락으로 임팩트를 잡아드릴 건데요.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좀 더 정교한, 디테일한 이제 동작을 잡아드릴 거예요.
아, 오늘 디테일 들어갑니까?
아, 야, 좋다.
Yes, yes.
오, 야.
아, 근데 우리 강 PD 지난 시간에 저 배운 거
네.
네.
연습해봤어요?
네, 바퀴벌레 잡기.
바퀴벌레. 바퀴벌레 잡기를 기억을 하고 있네.
아, 왼발로 밟아서
네.
그렇지.
웬만하면 바퀴벌레 안 좋으니까 세게 밟으라고. 진짜 바퀴벌레 잡는
야.
바퀴벌레 잡기.
느낌이야.
연습 열심히 했나 봐.
그러네요.
와우.
네.
바퀴벌레. 좋아요.
네, 모범생이에요.
자,
네, 그래서
네.
오늘은 디테일 들어갑니다.
네, 디테일 들어가면 아무래도 지난 시간에 파워 배웠고 이번에는 정확도가 더 좋아지시겠죠.
네.
네.
제가 그래서 9번, 8번 아이언하고 플라스틱 공 가져왔어요.
네. 네.
어허, 네.
자, 오늘 여러분들 유튜브로 좀 많이 봐주시면 좀 도움이 더 되실 것 같아요. 네.
기대됩니다.
자, 우리 영님께서 안녕하세요, 문세영님.
네.
조금 있으면 치킨이 도착합니다.
어?
맛나게 드세요.
와우.
잠깐만요. 잠깐만.
아니야, 오늘 만우절이야, 만우절!
아니, 만우절이야, 만우절이야. 분명히 만우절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 근데 우리 기대하는 건 또 뭐지?
아, 나 기대 100% 돼. 아, 저분 보낼 분 같아.
그러니까, 와. 아, 설마.
네, 자, 우리가 할 거 하죠.
네. 아니, 치킨이 올 건데 뭘 해요, 지금?
골프. 그래, 잠깐만 앉아봐. 우리 골프 하지 말고. 아니야, 괜찮아. 미안해. 농담.
<laughs> 네.
예. 자, 우리 제대로 배워봅시다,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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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오디오는
근데 약간 좀 소리가
예.
괜찮으신가요?
지금 좀 울리는데 밖에서 우리 제작팀 듣기에 괜찮은지
그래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셋업을 잡았잖아요.
네.
네.
보통 셋업 아시죠? 제가 지금 8번 아이언을 잡고 있기 때문에 볼 포지션은 스탠스 중앙 정도 되고요.
네. 네.
그립 끝에 부분은 약간 저의 배꼽보다 한 반 센치 정도 왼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왼쪽.
네, 살짝 린인데 많이는 없어요.
네.
예.
그렇죠? 그럼 피디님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셋업 좀 잡아주시겠어요?
자, 이제 우리 강진수 PD가 지금 이제 어드레스를 합니다. 네. 배꼽에서 어느 정도 왼쪽?
네, 배꼽에서 한 반 센치 정도 왼쪽을 가리켜요.
네.
그립 끝에 부분이. 그럼
네.
네.
여기에서 임팩트 모양이 이것과 동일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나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동일해야 되지 않습니까?
아, 안동.
안 동일해?
안동.
안동?
<laughs> 별다줄.
<laughs> 별다줄.
별걸 다 줄여! 별걸 다 줄여!
안동. <laughs> 안동.
네.
예.
네. 오늘 아까 골초 나올 때부터 <laughs> 꼴리니부터 이상했어.
그러니까. 자.
네.
네, 그래서 임팩트를 한번 뭐 해보세요.
네.
네, 내가 생각하는 임팩트 보여주세요.
임팩 자세 한번 해봐. 자. 아니, 그거는,
네. 오!
어때요? 맞습니까?
오, 야.
좋은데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데요? 맞아요. 왜 아시죠? 이분
그렇지.
오,
초보분인데?
배치기를 안 했네.
그러니까.
왜? 네. 그래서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이렇게, 그렇죠.
약간 옆으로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샤프트 린이 더 많이 생겼죠.
네.
네. 그리고 왼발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네. 요거를 이제 만들어내는 거를 하는 건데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요렇게 밀어야 돼요.
네, 네. 얘기하세요. 예. 예.
네.
요렇게 밀어야 돼요.
좀 더 이제 좋은 화면을 위해서 우리 김민준 PD.
뒤로, 뒤로.
아, 뒤로. 예.
네.
네, 뒤로. 카메라에 잡힐 수 있게. 아, 공이 안 잡히니까요. 그래요.
네.
네.
뒤에 딱 붙어서.
네.
<laughs> 네.
<laughs> 잠깐, 잠깐. 왜 우리 스윙을 어떻게 하라고?
<laughs>
<laughs> 네.
예.
네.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laughs>
그렇죠? 요렇게.
네.
네.
그게 임팩 자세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
아, 약간 왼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사실 저랑 모양이, 네, 사실 저랑 모양이 같으셨는데요.
네.
네.
이제 힘 비율이 조금 달랐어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와보세요.
아, 힘 비율이. 그러게.
다시 한번 와보시면, 네, 오른손으로 셋업을 해보세요.
에이미조의 힘 비율.
네, 오른손만, 오른손만. 그랬을 때 이제 제 손을 민다 생각하시고 다시 임팩트 들어가 보세요. 그렇죠. 좋아요. 다시 밀어보세요. 네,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오른손으로 주머니 쪽을 이렇게 손을 얹어 주실래요? 네, 그래서 주머니를 타겟 쪽으로 밀어보세요.
오.
네, 이렇게 밀었어야 됐어요.
아, 아니,
네.
아.
밀리는 게 완전 틀린데요?
네, 이렇게 손바닥과 어깨 힘으로 살짝 밀었지만 모양은 똑같이 잘 만들어내셨고요.
네.
지금 오른쪽 주머니를 밀면서는 이제 나의 옆구리, 나의 whole body가 밀은 거죠.
아하.
야, 저 연습 진짜 필요하다. 아무 때서나 다 필요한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그래서
그죠?
여러분이 본인의 손으로, 오른손으로 오른쪽 옆구리를 옆으로 밀어주면은 되는 거예요.
그게 임팩 자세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쵸? 네, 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조금 이해하셨으면 드릴을 해볼게요.
야.
네.
조금 옆으로 가셔서 잘 먼저 보세요. 첫 번째 단계, 제가 발을 클럽 바로 뒤에 이렇게 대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백스윙을 하지 말라는 reminder예요. 그러면 팔로우 스루 이제 포스트 임팩트까지 오른쪽 주머니로 공을 쭉 굴려주실 거예요. 네, 쭉 굴려주실 거예요. 오케이, 굉장히 쉽죠?
이런 연습은 집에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네.
네.
위험하지 않으니까. 아이언은 어떤 걸로 해도 다 괜찮은 거죠? 네.
네, 숏 아이언, 미드 아이언 괜찮습니다. 네, 쭉 밀어보세요. 오, 지금 주머니로 미셨죠?
네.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강 PD가
오, 이렇게 모양을 정말 잘 따라하세요. 제가 공을 조금 더
그래서
정말 골린이지만은
가져올게요.
아니, 지난번에도 보니까 나보다 낫더라니까요.
열심히 연습을 하니까. 그러니까.
네, 요즘에 특히 굉장히 많이 좋아지셨어요.
<laughs>
예.
네,
오.
아, 이 선생이 누군데 그럼.
밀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어깨가 귀 쪽으로 올라가죠?
예.
그거를 쭉 귀에서 멀어지게.
오.
그러면 네, 클럽 헤드가 되게 낮게 가는 느낌이 나죠. 붕 뜨지 않고, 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어깨 힘이 아닌 오른쪽 주머니 힘으로 미는 거예요. 푸시. 네, 지금 사실 임팩트 자세가 너무 처음부터 잘 나오셔가지고 제가 약간 당황을 했는데요.
네.
<laughs>
<laughs> 그
네.
네, 일단은 제가 그렇죠.
차라리 이성미 데리고 하세요.
더 나았을 뻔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야,
<laughs>
잠깐, 여기서 내가 못하면 나는 묻히는 거네.
골린이가 정말.
네, 잠깐만요.
<laughs>
그래서
네.
야, 네.
이제 처음에는 제가 임팩트 모양을 잡아드리는 게 저희 목표였죠. 근데 처음부터 잘해버리셨어요.
네. 그러니까.
샤프트 린이 있고 왼쪽 다리에 힘이 실리고 오른발 뒤꿈치가 살짝 떨어지는 요게 이제 올바른 임팩트 포지션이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오른쪽 주머니를 밀어서 임팩트 자세를 제대로 나오도록 힘 비율을 잡아드렸고요.
네.
그 다음에는 공을 굴려서 채를 잡고도 똑같이 body 힘으로 밀 수 있도록 제가 잡아드렸죠.
그렇죠.
네, 세 가지. 이제는 하실 수 있을까요?
근데 되게 잘해, 강 PD.
한번. 네, 너무 잘하세요.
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그러니까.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아무래도 초보분이라서 백스윙
혹시 원래 좀 골프를 친 친구 아닌가요?
아니,
<laughs> 네, 그러니까.
연기한 거예요?
아니면 두 분이서 같이 사세요? <laughs> 같이 가르쳐줘? 어? 아니.
그럼 좋겠다.
우리 맨날 같은 옷 입고 그랬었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이상해.
그래서 그런가? 오케이, 저 보세요.
저기 잘 따라한단 말이야?
백스윙, 이제 초보분이라서 이걸 너무 스윙을 크게 할까봐 제가 걱정을 하는데 제가 손바닥으로 좀 이따 잡아드릴 거예요.
네. 예.
채가 땅하고 평행이 되면 완전 서요.
아.
여기에서부터 아까하고 똑같이 밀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 있어요.
아.
일로 와보세요.
그건 또 있대? 그건 골프.
네.
아니, 근데 그렇게 해서 옆으로 미니까 난 또 다시 배치기가 되는데?
그렇죠. 백스윙이 들어가면 손으로 밀기 때문에 요 단계까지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백스윙 와서 여기에서 완전 설 거예요. 그러고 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밀 거예요. 때리는 것보다는 그냥 공을 밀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빈스윙 했을 때랑 똑같이 하자는 얘기죠.
백스윙 stop, push.
오.
네.
왼발은 다 앞뒤를 다 붙이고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니, 오른발 뛰는데 지금?
왼발, 왼발, 왼발.
왼발요.
아, 왼발.
네.
<laughs> 우리 지금 우리는 오른발 왼발도 모르고 있어 지금.
네, 밀 때 어깨를 밀지 마시고 조금 더 주머니를 미셔야 돼요.
<laughs> 네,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고요.
네, 백스윙하고 완전 서야 돼요.
라디오로 듣는 분들 위해서 지금 설명을 좀 해드리고 있긴 한데요.
여기서부터 푸시.
네,
진짜 잘하셨어요.
야.
잘한 거예요.
네, 뭐 터치할 게 없네요. 너무 한 번에 잘하셔서.
오, 너무 잘하는데?
네. 느낌 어떠세요?
네.
느낌.
느낌이 좋습니다.
<laughs> 좀
<laughs> 아,
근데 고칠 데가
어렵죠?
여기가
없어. 고칠 데가 지금.
네.
뻐근해요. 항상 잡아주시면은 여기 옆구리가 더 뻐근.
뻐근해? 네. 그 정상이에요?
네, 왜냐하면 오른쪽 옆구리는 side bend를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접히기 때문에 뻐근한 게 맞습니다.
그렇지.
이게 배에도 힘이 들어가야 되나요?
어.
배는 힘이 들어가야죠.
코.
네.
그래.
배가 나와서 잘 안 되나 봐.
네.
그게 배치기만 하겠지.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저기 강 PD, 네.
혹시 이성민 님도 한번 해보실래요?
아, 또 항상 이렇게 하고 나면 제가 묻히던데.
한번 해봐, 나가서. 예. 그러니까. 자, 우리 골린이 강지수 PD보다도 더 잘하는지, 더 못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셔서요. 아, 여러분들이, 뿅망치 없나?
네. 일단 셋업 잡아주시고요.
못하면 그냥 뿅망치라도 때려야 되는데.
여기에서 일단 공은 치지 말고 임팩트 모양만 보여주세요. 선 자리에서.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굉장히 어색해요. 네. <laughs> 이제 포스트 임팩트까지 이렇게 아까 전에 임팩트 모양대로 이렇게 밀어주실 거예요. 공을 쭉 푸시해보세요. 네, 때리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천천히 굴러가도 되니까 푸시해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팔뚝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저 힘을 못 빼네, 힘을 못 빼.
네. <laughs> 다시 요거 잠깐 빼고 주머니에 손 얹으셔서 주머니 한번 밀어주세요.
네, 네. 아니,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가는데.
이 느낌으로 밀어야 돼요. 이 느낌으로 밀어야 돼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칩 샷으로 바로 들어가시죠, 뭐, 그쵸?
아, 다르네.
다르죠?
완전 다르다, 이게.
네, 맞아요.
야, 확실히 우리
이렇게.
힘 비율이 달라요.
에이미조가 아주 굉장히 잘한 거예요?
네, 좋아요. 지금 좋았어요. 바디 힘으로.
그래?
근데 되게 어색해 하시는데 좋았어요.
이게 진짜 이게 약간,
안 해봤으니까 저런 거.
네, 좋다.
나는 이렇게 치잖아.
<laughs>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오케이, 이번에는 백스윙 하시고요. 여기서 풀 스탑 할 거예요. 여기서 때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냥 쭉 밀어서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다시 해줘요.
네, 여기서 멈췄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미시는 거예요. 세게 막 손으로 때리면 여기 다 깨져요.
네.
네, 셋업에서, 셋업에서.
아, 아니 어떻게 골린이보다 더, 아니
<laughs>
<laughs> 아니, 강 PD가 너무 잘하는
골린이. 예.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거예요. 예.
백스윙에 스탑.
어떻게 하지? <laughs>
아, <laughs> 백스윙에서. 네, 여기서부터 미세요. 쭉 푸시. 네. 근데 힙가 좀 돌잖아요.
이렇게 도는 게 아니죠?
네, 좀 밀어야 되는.
이렇게. 아,
그렇죠.
그게 체중 이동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아니라
그죠?
그렇죠.
예.
이건 거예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
Good. 백스윙 and stop. Push.
아, 다르다, 다르다.
오! 왜 이렇게 다들 잘하시죠?
이게 아니라
제가.
그러니까.
이건 거야.
맞아요. <laughs>
<laughs> 이건 거야.
근데
푸시.
오.
필드만 나가면은 안 돼.
네.
네.
나도 모르게 돌아가, 그게.
강 PD 해봐요. 네, 다 했나?
네, 강 PD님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다운스윙 할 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체중 이동은 이제 가로로 가는 힘 50, 그리고 회전하는 힘 50이 만들어져야 돼요.
왜? 네.
아마추어 분들은 거의 회전을 100을 하시기 때문에 조금 더 강조해서 가로로 가는 걸 먼저 만드시고 그 힘으로 인해서 어깨가 회전하는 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렇지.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옆으로 힙을, 왼쪽 힙을 옆으로 가는 거야.
그렇죠.
돌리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그렇죠.
그죠?
완전 틀려요. 느낌이 완전 틀려요.
그럼.
네.
그동안은 이렇게 막 턴하려고 애를 썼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옆으로 미니까 완전 느낌이 틀려요.
네.
그렇지.
네. 그리고 밀면 체중 이동도 돼서 당연히 파워도 더 많이 실리고 팔 힘도 빠지지만
오.
네.
이렇게 밀게 되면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렇지. 따라가니까.
그리고 왼쪽에 벽이 생기네요.
네. 벽. 네, 맞습니다.
벽.
그게 벽 생겨야 되는 거지.
맞아요. 네.
나는 벽이 없더라고. 맨날 허물어져가지고.
이렇게 도니까 항상 벽이 빠지셨었어요.
도니까.
그렇지.
아, 이 벽이 생기네요.
그러니까 오늘 처음 아시는 분, 이성미 씨처럼 처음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도 같아도 처음 알았고요.
네. 네.
우린 돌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체중 이동한다 그래서 이게 몸이 힙이 돌으려고,
맞아요.
그러니까.
골반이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골반을 옆으로 밀어주고 그러고 나서 도는구나.
네. 네. 그렇죠. 네.
벽 생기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돕니까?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사실은
<laughs>
네.
이렇게 벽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면 힙가 살짝 섭니다.
아.
왜냐면 여기까지 온 빵 이 힘으로 어깨가 회전할 때 살짝 pause가 있어요, 힙가. 네, 그래서 acceleration 찍은 걸 보면 힙가 서고 어깨가 회전하고 어깨가 서고 그 다음에 채가 whipping하는 그런 논리가 있거든요.
오. 야.
그게 이제 그게 브레이크를 잡는다.
네, 브레이크가 걸려요. 근데 네, 이게 이해하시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설명을 잘 안 하죠.
그거지.
와, 이거 여러분들 다시 보기라도 <laughs> 보실 수 있어요, 유튜브.
아, 그게 그거구나. 그러니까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요거 저희가 또 영상으로 아마 올려드릴 겁니다. 이거 진짜 기본 꿀팁이네요.
그러니까요. 어.
야, 이거 있으면은 저희가 배치기 벗어날 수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지.
네. 네.
이문수의 특히 배치기 이런 거 없어지겠네.
그러니까. 자, 우리 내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면. 아, 아니 근데 우리 강진수 PD 정말 잘한다.
<laughs> 네.
진짜 잘하세요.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그럼.
네.
근데 뵐 때마다 스윙이 계속
정말.
틀려져요?
좋아지시니까요.
오.
그래서 오늘 저는 사실 임팩트 잡아드릴 때 이 모양이 안 나오실 줄 알았어요.
네. 그래?
네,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확실히 다른 데서 이게 엉뚱한 곳에서
네.
네.
몇 시간씩 밟는 것보다 선생님한테 한 막 3분, 5분씩 이렇게 밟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것
너무 잘하죠? 너무, 예, 예.
아이, 그렇게 비싼 분이야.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오늘 특별히 또, 그럼.
여러분들 다 지금 공짜 레슨, 네.
옆구리. <laughs>
그래.
<laughs> 우리 채비스님, 에이미님, 우리 어서옵쇼 식구들하고 진행자들과 함께 라운딩 한번 어떠세요? 라고, 네. 네.
우리 저 에이미, 그럼요.
오케이 하셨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에이미 저 지금도 레슨 열심히 하고 있죠? 가르쳐 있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알함브라에서 하고 있습니다.
필드 레슨도 하고 있죠?
필드 레슨도 합니다.
와, 그러니까 네.
Actually 이번 주 토요일 날 타주에서 날라오시는 분하고 이제 필드 레슨 나갑니다.
아, 날라오십니까?
타주 날라와요?
<laughs>
네. <laughs> 네.
저 비행기 타고 오는 게 아니라 날라와?
네, <laughs> 비행기 타고 날라오세요.
그러니까 에이미 프로도 우리랑 별다를 게
<laughs>
그럼.
없어. 그럼 날라오는 거야.
아, 이상했나요, 그게?
야, 근데
<laughs> 아니, 와닿았어요. 확 와닿았어요.
<laughs>
예.
타주에서까지 에이미조의 실력을 믿고 오는군요.
많이들.
한국에서도 엄청 유명하고요.
그럼 당연하지.
네, 에이미조 프로는 뭐 믿고 보는 프로니까.
네.
네, 유튜브로 여러분들 보시면서 영상에 이 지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꿀팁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기초 단계부터 시작해서 주니어 영상도 있더라고요.
네, 네, 많습니다.
네. 자, 우리 에이미조 프로 유튜브 들어가시는 방법 다시 한번 좀 안내해 주세요.
네, 유튜브 들어가셔서 채널 이름은 영문으로 Golf with Amy이고요. 아니면 한국어로 명품 스윙 에이미조 검색하시면 채널이 뜹니다.
그렇죠.
네. 자, 혹시 레슨 받으실 분들은 어디로 연락하시면 될까요?
네, info@mpswing.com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mpswing은 명품 스윙을 줄여서 mpswing.com입니다.
네.
그러게요.
자, 연락 주시면은 또 레슨 뭐 받으실 수도 있고 또 궁금한 점 있으셔도 이메일로 문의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방송 시간이 짧으니까.
또 우리 그러니까요. 우리 또 골프계의 허준 우리 또 에이미조와 함께 하는데 이럴 때마다 꼭 시간이 모질라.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누가 좀 말을 좀 줄여야 되는데 말을 계속 쓸데없이 하니까는 말이 길어지고.
지금도 선배 네가 하고 있어요.
자, 나 아무 말도 안 했, 나 네 밖에 안 했는데요. 아무튼 우리 에이미조 또, 야, 한국 저 하와이 가신다며 언제?
<laughs> 네.
아, 네네. 한 2주 후에.
2주 후에 그래요.
네, 네.
네.
하와이는 왜 가요?
네, 휴가 갑니다.
아, 부럽다, 부러워.
<laughs>
휴가. 그래요. 아, 지금 참. 그러면 우리 저기 옆구리.
자꾸 이렇게 옆구리를 밀게 되네요. <laughs> 옆구리.
아, 나 진짜 진짜
왜 꼬리. <laughs>
옆구리.
이거 진짜 나도 모르게 나는 골반만 돌린 줄 알았거든. 진짜로 이거.
네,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죠?
네.
아니, 그리고 이게 옆구리를 미니까 이게 땡겨요.
골반을 돌리는 게 아니라 밀어야 된다.
네.
안 쓰던 근육이 땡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좀 땡겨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처음에 땡겨야 합니다.
아, 그동안이 너무 편했는 거예요, 스윙이. <laughs>
네.
오.
아픈 데가 없어.
그래.
이게 좀 이렇게 아파야 되는구나.
어깨랑 팔은 아프시지 않았을까요?
목도 아프고.
목이랑.
<laughs> 디스크 올 뻔.
네, 팔 힘 쓰시니까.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리고 우리 배치기 이제 안 할 거예요.
네.
우리 어서옵쇼 오늘 함께 하신 분들은 배치기 이제 앞으로 없을 겁니다. 네.
네. 자, 오늘도 명품 스윙 에이미조 프로와 함께 또 레슨 시간 가져봤습니다. 우리 에이미조 프로 이제 인사하시고 보내드려야 되죠?
보내야죠.
네, 오늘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저희들도 즐거웠습니다.
오늘 저는 어땠습니까? 좀 괜찮았나요? 네.
너무 좋으셨어요.
한테 보시고.
야, 그러면
네.
<laughs>
옆에 있는데 그럼 좋다 그러지.
<laughs> 아니,
그러면 야, 아유.
아니, 우리 강 PD는 너무 잘했는데.
네, 눈이 마주쳐서 네,
네. 네.
그렇지.
네.
<laughs>
<laughs> 다른 얘기를 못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우리 강지수 PD 한 말씀 하고 나가셔야죠.
아, 그래.
네.
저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따봉! 아, 자, 잠깐만.
뭐야.
나 좀 까봐야 돼.
자, 꼴리니.
네.
<laughs> 꼴초.
<laughs> 따봉 옛날인데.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갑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템포 놓쳤어. 템포 놓쳤어.
야, 이거 뭐야? 아, 진짜. 예. 자.
아, 그럼 내가 언제 맨날 잘해. 그치?
아니, 그러니까 그 골프에서 말이죠.
<clears throat> 네. <laughs> 이게, 아니, 지금 백스윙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타이밍 엉긴 거랑 똑같아.
타이밍하고 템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요? 그러니까 그 템포가 늦어.
<laughs> 급했어,
아유, 늦어. 안 돼.
급했어요. 네.
아무튼 예.
급발진했어. <laughs> 다시 할까요?
아니요, 됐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만하세요. 안녕히 갑시오. 네.
<laughs>
아, 나도 템포가 늦었다, 야. 아니, 진짜. 우리 이러니까 골린이 소리 듣는 거고. 자, 아무튼 네, 두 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안 맞네.
<laughs> 아, 자, 아직 잠시 전화 말씀 듣고 올게요.
<laughs> 쏘리.
예.
<laughs>